Accept, 받아들이다, 수락하다. Enter, 들어가다, 참가하다, 등장하다. Indicate, 나타내다, 예시하다. Wait, 기다리다, 대기하다. Die, 죽다, 사라지다. Cut, 베다, 자르다. Remain, 남다, 잔존하다. Walk, 걷다, 걸어가다. Watch, 지켜보다, 빤히 바라보다. Follow, 따르다, 뒤를 잇다. Start, 시작하다, 출발하다. Create, 창조하다, 만들어내다. Consider, 곰곰이 생각하다, 여기다. Understand, 이해하다, 알아듣다. Appear, 나타나다, 출현하다. Serve, 봉사하다, 시중을 들다. Choose, 고르다, 선택하다. Allow, 허락하다, 인정하다. Survive, 살아남다. Prove, 증명하다, 입증하다. Earn, 얻다, 벌다. Engage, 종사하다. Argue, 논쟁하다, 토론하다.
Shut, 닫다, 덮다. Imply, 넌지시 암시하다, 뜻을 함축하다. Insist, 강요하다, 주장하다. Warn, 경고하다, 위험을 알리다. Rid, 제거하다. Belong, 소속하다, 속하다. Destroy, 파괴하다, 파멸시키다. Inform, 알리다, 통지하다. Arrive, 도착하다, 도달하다. Throw, 던지다, 팽개치다. Extend, 늘리다, 연장하다. Pour, 쏟다, 따르다. Admit, 허락하다, 인정하다. Persuade, 설득하다, 확신시키다. Remind, 상기시키다, 일깨우다. Suppose, 가정하다, 상상하다. Reflect, 반사하다, 반영하다. Enable, 가능하게 하다. Send, 보내다, 발송하다. Deliver, 배달하다, 전하다. Seem, 뭐뭐인 것 같다, 생각이 된다. Complete, 완료하다, 끝내다. Relax, 쉬게 하다, 편하게 하다. Settle, 놓다, 설치하다, 이주하다. Attract, 끌다, 매혹하다. Adopt, 양자로 삼다, 채택하다. Succeed, 성공하다, 출세하다.